뉴욕은 사업, 무역, 미디어, 패션, 교육의 세계적 중심지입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뉴욕을 세계의 수도라고 부릅니다. 그레이터 뉴욕 지역은 세계에서 가장 큰 대도시 경제로 이천이십이 년 대도시 지디피가 이조 천육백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월가는 뉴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 이코노미스트는 최근 미국 주식시장이 글로벌 주식시장 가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십육 년 전 미국 주식시장은 현대 역사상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이십일 세기 초 유럽과 신흥시장 주식시장에서 강세가 있었고, 이천팔 년 삼월에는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졌고 재정 위기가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글로벌 주식시장 전체 시가총액의 사십 퍼센트 미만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미국이 글로벌 주식시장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지난 십오 년 동안 꾸준히 증가해왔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급격하게 증가해 현재 육십일 퍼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지디피의 사분의 일을 조금 넘는 규모를 차지하는 국가의 엄청난 이점입니다. 미국 주식시장 자체의 상황을 고려하면 시장 집중도는 훨씬 더 극단적입니다. 애플, 에이이피엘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프티유에스, 엔비디아, 엔브이디에이유에스의 세 회사만이 글로벌 주식시장 시가총액의 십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저는 뉴욕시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라는 비디오 이름을 게시했습니다. 먼저 이 비디오를 시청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뉴욕의 일 인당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구만 칠백삼십 달러로 미국에서 가장 높고 유럽에서 가장 부유한 상위 여섯 개국인 노르웨이 팔만 칠천구백육십이 달러 보다 높으며 이유 평균 사만 팔백이십사 달러의 두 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뉴욕의 일 인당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 도 아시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인 싱가포르 팔만 천육백구십오 달러 아이엠에프 보다 높습니다. 기독교, 청교도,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은 뉴욕 사람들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영위합니다. 종교, 법, 가족, 우정, 책임을 존중합니다. 뉴욕 사람들은 근면하기 때문에 대부분 생존을 위해 열심히 일하지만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장점이 많습니다.
뉴욕 사람들의 전반적으로 가장 좋은 경제 상황은 여러 요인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뉴욕시 사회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회로 뉴욕 사람들은 다른 지역보다 빠르게 부자가 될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일부 뉴욕 사람들은 운에 힘입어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뉴욕에 살았습니다. 저는 뉴욕에서 누가 어떻게 하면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실화는 하룻밤 사이에 십만 달러를 받은 니키타 안토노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니키타 안토노프는 원래 촉박했던 재정 상황이 예상치 못하게 한 가지 일로 바뀌면서 전 세계를 여행했습니다. 이 삼십 세 프리랜서는 너무 가난해서 한동안 길거리에서 잠을 자야 할 지경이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에서 자랐습니다. 물론 입에 은숟가락을 물고 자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소련에서는 은숟가락을 살 돈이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부모님은 우크라이나 과학자입니다. 온 가족이 먹을 수 있지만 니키타의 그릇에만 고기가 몇 조각 들어있을 뿐입니다. 나중에 그들은 미국으로 이주했습니다. 니키타는 어른이 되어 세계에서 가장 비싼 도시인 뉴욕에 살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수입보다 더 많이 씁니다. 집세를 내야 할 때가 되면 그와 동거하는 여자친구는 매 끼니 라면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는 브루클린에 있는 작은 아파트를 임대하여 안정적인 임대료를 받고 한 달에 천오백 달러를 냅니다. 재정적 압박은 관계 상태에 영향을 미칩니다. 여자친구에게 물건을 주고 놀러 데리고 가고 재밌는 일을 하고 싶지만 집세와 전기세도 내야 해요. 상대방에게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결국 두 사람은 헤어졌습니다. 물론 그는 이 작은 아파트에서 부자가 될 기회가 있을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봄, 실업 중이던 니키타는 친구들을 공원으로 초대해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니키타 맞나요? 현재 아파트에서 이사하는데 오만 달러를 지불할 의향이 있어요. 니키타의 첫 반응은 사기인가요? 였습니다. 전화는 집주인에게서 왔습니다. 뉴욕의 임대 안정 아파트는 찾기 어렵습니다. 규정에 따르면 집주인은 임대 계약을 갱신할 때마다 임대료를 이에서 사 퍼센트만 인상할 수 있는 반면 다른 아파트의 가격 인상은 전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니키타는 작은 아파트에서 오 년을 살았고 갑자기 새로운 집주인이 나타났습니다. 이 부자는 여러 건물을 사서 임대료를 일률적으로 인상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임대료 안정화 아파트는 규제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집주인은 세입자를 없애기 위해 돈을 쓰기로 했습니다.
니키타의 가격은 오만 달러였습니다. 니키타는 이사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은 그가 이 횡재를 거부하는 건 미친 짓이라고 했지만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임대료가 싸고 생활이 편리하고 환경이 좋은 그런 아파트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두 달 후 새로운 집주인이 찾아와서 두 배의 보상을 제안했습니다. 십만 달러였습니다. 거래. 그 돈은 그의 인생을 바꿔 놓았습니다. 그는 전 세계를 배낭 여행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투자를 위해 고향인 우크라이나까지 갔습니다. 전 세계를 여행한 후 그는 어머니를 데리고 전에는 감히 가보지 못했던 고급 일본식 레스토랑에 갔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제 음식과 옷을 돌봐주셨지만 이제 제가 어머니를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할 차례입니다. 두 번째 실화는 웬저 부부에 대한 것입니다. 부부는 쓰레기에서 삼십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웬저 부부는 뉴저지에서 정기적으로 만화책 상자를 가지고 뉴욕시로 와서 큰 수표를 받았습니다. 옛날 옛적에 그들은 뉴저지 해변에서 일주일 내내 아침부터 밤까지 영업하는 식당과 아이스크림 가게를 부지런히 운영하는 소규모 사업가였습니다. 가게는 오십 년 이상 영업해왔고 여러 세대의 가족 기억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의 삶은 바빴지만 동시에 풍요로웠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허리케인 샌디가 뉴저지 해안을 강타하여 가게를 파괴할 때까지 말입니다. 우리는 정문으로 들어갈 수 없었고 아이스크림 캐비닛의 유리가 곳곳에 있었고 썩은 음식과 아이스크림 냄새가 뒤섞였습니다. 끔찍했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낙담했고 관련 인력이 와서 손실을 평가했고 팔십만 달러로 추산했습니다. 보상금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지만 그들은 이미 이만 달러 이상을 썼습니다. 첫 번째 수표는 재해 후 복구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은 대대적인 청소를 해야 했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열리지 않은 잔해 더미에서 몇 개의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먼지가 쌓인 상자는 십팔 년 동안 열리지 않았고 그 안에는 할머니의 소유물인 찻주전자, 옷, 가구, 짐, 그리고 잘 보존된 만화책 천이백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 만화책 묶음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데 도움을 준 뉴욕 편집자는 이런 것들은 매우 희귀하고 주제도 매우 완벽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만화책 묶음이 온라인에서 경매된 후 그들은 추가로 삼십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삼 년 후에도 그들은 할머니의 만화 더미에서 여전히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결국 천이백 권밖에 없었고 그렇게 빨리 매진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세 번째 실화는 고객의 전화로 오만 달러를 받은 도노유 피터스에 대한 것입니다. 뉴욕시의 한 스테이크 하우스에서 일하는 웨이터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손님 중 한 명이 유언장에 막대한 팁을 남겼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만 달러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어요. 모린 도노유 피터스가 화요일에 말했습니다. 전화를 받았을 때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그 선물은 맨해튼 어퍼 이스트 사이드에 있는 스테이크 하우스인 도노휴의 단골이자 저명한 미술상인 로버트 엘스워스로부터 왔습니다. 오십삼 세인 도노유 피터스는 엘스워스를 훌륭한 사람으로 기억하며 횡재를 매우 좋게 여겼지만 저는 그 사람보다는 그 사람이 여기 있는 게 더 좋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뉴욕 타임스의 부고에 따르면 엘스워스는 팔월에 팔십오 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타임스는 한때 그의 방대한 아시아 작품 컬렉션을 두고 그를 명나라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네 번째 실화는 웨이트리스 클레어 레이첼 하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가족에게 브로드웨이 오브 미드 맨해튼 쇼 티켓을 사라고 부탁하기 위해 손님에게서 오백 달러 팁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브로드웨이 쇼를 보러 가는 가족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안 받은 오백 달러 팁의 사진을 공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클레어 레이첼 하웰은 쇼를 보고 싶지만 너무 비싸서 그 큰 팁과 함께 자신이 직접 봐야 한다는 메모를 남겼습니다. 손님이 행복하게 술을 마신 것 같습니다. 그녀는 훌륭하고 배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클레어 레이첼 하웰은 해리포터의 다니엘 레드클리프가 출연하는 뮤지컬에 참석한 모습을 담은 다른 사진을 소셜에 공유하면서 돈을 저축하는 것도 생각했지만 궁극적으로 의도한 대로 사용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일은 진실에서만 일어난다고 말하면서 대단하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올리브가든 레스토랑에서 일했을 때는 그런 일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설명. 뉴욕시에서는 웨이터에게 총 청구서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팁으로 주는 것이 관례입니다. 일부에서는 팁이 서빙 직원의 수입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월가 로우 맨해튼 금융지구와 미드 맨해튼 극장 지구 주변의 술집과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서빙 직원과 웨이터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면 큰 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시 극장 지구의 서빙 직원인 클레어 레이첼 하웰은 브로드웨이 쇼를 볼 수 있게 해준 고객으로부터 오백 달러 팁을 받았습니다. 술집에서 서빙하는 사람은 항상 고객으로부터 오십에서 백 달러 지폐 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에서 가장 쉽게 번 돈은 반려견과 산책하는 것입니다. 로버 회사와 같은 반려견 케어에서 좋은 추가 수입을 올리거나 자신의 회사를 설립하세요. 바쁜 사람들이 가득한 뉴욕에서 또 다른 큰 요구는 반려견 케어를 아웃소싱하는 것입니다. 반려견이 매일 밖에서 시간을 내어 반려견과 반려묘를 돌보고 반려견 훈련을 시키는 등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뉴욕 주민들의 이러한 기본적인 요구는 너무나 만연해서 뉴욕에서 반려견 산책 일자리를 구글링하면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도 서비스를 제공하는 수십 개의 회사가 나옵니다. 다음은 일할 만한 몇 가지입니다. 로버는 이제 반려견 케어가 필요한 사람을 여러분과 같은 검증된 sitter와 연결해주는 잘 정립된 앱입니다. 잠재적으로. 항상 그렇듯이 여러분은 자신의 시간을 정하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지 정의합니다. 로버는 이들과 협력하면 한 달에 최대 천 달러를 벌 수 있다고 말합니다. 웨그즈는 반려견 산책대행 전문업체로 십팔 세 이상이고 스마트폰이 있으며 하루에 몇 시간씩 산책할 수 있을 만큼 신체적으로 건강하다면 지원할 자격이 있습니다. 시간당 최대 이십오 달러의 수입을 광고합니다. 뉴욕시에는 반려견 산책대행 업체가 많으므로 뉴욕에서 빠르게 돈을 버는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뉴욕 주민들이 직장, 공부, 친구 만나기, 영화나 연극 보기, 병원 방문 등으로 바쁠 때 주로 개와 고양이인 애완동물을 돌봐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뉴욕에서 반려견 산책대행 업체로 일하면 빠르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로버는 웹사이트 회사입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반려견 산책 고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로버를 사용하면 일정을 직접 정할 수 있습니다. 뉴욕 주민들은 휴가를 보내고 집이나 다른 곳에 반려견 숙박시설을 추가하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뉴욕에는 반려견 산책대행 업체가 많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따라서 다른 경쟁자들과 차별화를 꾀해야 합니다.
Okay.
페이스북과 크레이그슬리스트에 개인 광고를 게시할 수도 있고 뉴욕시에 사는 사람들을 타겟팅하는 것만 잊지 마세요. 제 친한 친구의 딸은 반려견 돌봄 회사에 파트타임으로 고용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가족이 그녀를 고용하여 다섯 마리의 개를 산책시켰습니다. 가장 큰 개가 가장 작은 개를 다치게 했기 때문에 그 소녀는 다친 개를 수의사에게 데려갔고 이 행사를 전적으로 담당했습니다. 그 후 가족은 그녀에게 이백 달러의 팁을 주었습니다.
뉴욕시는 다양한 분야에서 수많은 대회를 개최하며 수상자에게 상당한 금전적 보상을 제공합니다. 아래는 일부 주목할 만한 대회와 각각의 상금에 대한 개요입니다. 일. 데이비드 상. 데이비드 상은 도시를 개선하기 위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뉴요커를 기립니다. 다섯 개 자치구의 개인에게 개방된 이 상은 비전적 프로젝트를 실현하기 위한 상당한 재정적 지원을 제공합니다. 티에이치디에이브이아이디피알아이제트이 점 오알지는 다섯 명의 뉴요커에게 각각 이십만 달러를 제공합니다. 조건 없음. 이. 맨해튼 국제음악대회. 이 대회는 모든 연령대와 분야의 음악가에게 개방되며 오만 달러 이상의 상금을 제공합니다. 수상자는 카네기 홀에서 공연하고 현금상, 전문 녹음 및 국제적 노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엠에이엔에이치에이티티에이엔씨오엠피이티아이티아이오엔 점 컴은 수상자에게 상금, 인증서 및 기타를 제공합니다. 삼. 첼시 국제미술대회. 이 대회에 참가하는 예술가들은 칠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상을 놓고 경쟁합니다. 상에는 현금상, 전시 기회, 온라인 홍보가 포함되며 모두 신진 및 중견 예술가의 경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엔와이에이알티씨오엠피이티아이티아이오엔에스 점 컴은 수상자에게 상금, 인증서 및 기타 상품을 제공합니다. 사. 뉴욕시 마라톤. 티씨에스 뉴욕시 마라톤은 다양한 부문에서 오십만 달러 이상의 현금상을 제공합니다. 오픈 부문에서 상위를 차지한 사람은 상당한 금전적 상을 받고 일 위 수상자는 상당한 금액을 받습니다. 오. 파워유피 사업계획대회. 브루클린 공공도서관에서 주최하는 이 대회는 브루클린에서 사업을 시작하려는 야심찬 기업가에게 현금상을 수여합니다. 일 위 수상자는 이만 달러를 받고 준우승자와 공로상 수상자는 추 비케이엘와이엔엘아이비알에이알와이 점 오알지는 수상자에게 상금, 증서 및 기타 상품을 제공합니다.
상을 받습니다.
육. 뉴욕 포토 어워즈. 이 연례대회는 사진 작가에게 최대 칠천 달러의 현금 상품을 제공합니다. 수상 작품은 뉴욕 Photography Awards 웹사이트에 게시 및 홍보되어 상당한 노출을 제공합니다. 엔이더블유와이오알케이피에이치오티오지알에이피에이치와이에이더블유에이알디에스 점 컴은 수상자에게 상금, 증서 및 기타 상품을 제공합니다. 칠. 뉴욕 댄스 페스티벌. 이 페스티벌은 우수한 교사에게 현금상을 제공하며 참가자 수에 따라 최대 오천 달러의 상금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댄스 교육과 참여에 대한 우수성을 장려합니다.
엔와이디에이엔씨이에프이에스티아이브이에이엘 닷 컴은 수상자에게 상금, 인증서 및 기타 상품을 제공합니다. 팔. 에스로즈 Women's Track Meet. 아이컨 스테디엄에서 열리는 이 여성 전용 트랙 대회는 총 상금이 오십만 달러가 넘습니다. 이 행사에는 저명한 운동선수와 연예인이 참여하여 여성 스포츠에 대한 역사적 투자 부족을 해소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에이피엔이더블유에스 닷 컴은 수상자에게 상금, 인증서 및 기타 상품을 제공합니다. 구. 뉴욕시티 Science and Engineering Fair, 엔와이씨에스이에프. 엔와이씨에스이에프는 뉴욕시에서 가장 큰 고등학교 연구대회로 장학금과 참가자가 상당한 상을 놓고 경쟁하는 International Science and Engineering Fair에서 뉴욕시를 대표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십. GrowNY 청소년 경연대회. 이 경연대회는 Taste New York에서 후원하는 사업 또는 교육 비용을 위한 상품을 제공합니다. 일 등은 삼천 달러, 이 등은 이천 달러, 삼 등은 천 달러의 상금을 제공하며 농업 및 사업 분야에서 청소년의 참여를 지원합니다. 엔이더블유와이오알케이, 에이지씨엘에이에스에스알오엠 닷 오알지. 이러한 경연대회는 예술, 기업가 정신, 스포츠, 학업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참가자가 상당한 금전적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뉴욕시의 다양한 기회를 강조합니다. 뉴욕시에서 열리는 이 열 개 대회 외에도 뉴욕시에는 다양한 대회가 있습니다. 뉴욕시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대회를 개최합니다. 뉴욕에서 가장 중요한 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위 퓰리처상. 이천이십사 년 수상자는 뉴욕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저널리즘, 예술 및 문학 분야에서 미국에서 이룬 업적에 대해 수여하는 스물세 개의 연례상입니다. 신문 발행인으로 재산을 모은 조셉 퓰리처의 유언에 따라 천구백십칠 년에 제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은 이러한 부문에서 수여되었으며 각 부문의 최종 후보 세 명이 지명되었습니다. Audio reporting. 정기 및 기타. 각 수상자는 인증서와 만 오천 달러의 현금을 받지만 공공서비스 부문에서는 금메달이 수여됩니다. 이러한 수상자에게 퓰리처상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뉴욕시는 세계 엔터테인먼트 및 디지털 미디어 수도로 묘사되기 때문입니다. 광고, 음악, 신문, 디지털 미디어, 출판 산업의 중심지이며 북미에서 가장 큰 미디어 시장입니다. 워너 브러더즈.
디스커버리, 탐슨 로이터즈 코퍼레이션, 어소시에이티드 프레스, 블룸버그 엘피, 뉴스 코어프, 더 뉴욕 타임즈 컴퍼니, 엔비씨 유니버셀, 허스트 코퍼레이션, 에이오엘, 팍스 코퍼레이션, 패러마운트 글로벌을 포함하여 세계에서 가장 큰 미디어 대기업 중 다수가 이 도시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세계 팔 대 글로벌 광고 대행사 네트워크 중 일곱 개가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이백 개가 넘는 신문과 삼백오십 개의 소비자 잡지가 이 도시에 사무실을 두고 있으며, 출판 산업은 약 만 천오백 명을 고용하고 있으며 경제적 영향은 구십이억 달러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많은 일간 발행 부수를 기록한 두 개의 전국 일간지는 뉴욕에서 발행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과 뉴욕 타임스 브로드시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삼십이 개의 상을 수상한 더 타임즈는 저널리즘 분야에서 가장 많은 퓰리처상을 수상했으며 미국 언론의 기록적인 신문으로 여겨집니다. 이 도시의 타블로이드 신문에는 천구백십구 년 조저프 머딜 패터슨이 창간한 뉴욕 데일리 뉴스와 천팔백일 년 앨리그젠더 해밀턴이 창간한 뉴욕 포스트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현재 뉴욕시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영화 제작 및 텔레비전 제작 센터로 매년 약 이백 편의 장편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이 산업은 이천십구 년에 십만 명 이상을 고용하여 백이십이억 달러의 임금과 총 육백사십일억 달러의 경제적 영향을 창출했습니다. 양적으로 볼 때 뉴욕은 독립영화 제작 분야에서 세계적인 선두 주자입니다. 모든 미국 독립영화의 삼분의 일이 뉴욕에서 제작됩니다. 뉴욕은 비상업적 교육 미디어의 주요 중심지입니다. 엔와이씨 미디어는 뉴욕시의 공식 공공 라디오, 텔레비전, 온라인 미디어 네트워크이자 방송 서비스이며 이 위 토니상. 브로드웨이 극장에서 뛰어난 작품을 선정하는 안투아네트 페리상, Antoinette Perry Award for Excellence in Broadway Theater, 은 토니상으로 더 잘 알려져 있으며 라이브 브로드웨이 극장에서 뛰어난 작품을 선정합니다. 이 상은 어메리컨 시어터 윙과 더 브로드웨이 리그에서 매년 맨해튼에서 열리는 시상식에서 수여합니다. 시상식은 보통 유월에 열립니다. 이 상은 브로드웨이 작품과 공연에 수여합니다. 지역 극장에도 수여합니다. 특별 토니상, 극장에서 뛰어난 작품을 선정하는 토니상, 이사벨 스티븐슨상을 포함한 여러 재량에 따른 비경쟁상도 수여합니다. 이 상은 연극 프로듀서이자 감독인 브록 펜버튼이 제정했습니다.
이 상은 어메리컨 시어터 윙의 공동 창립자이자 비서였던 배우, 프로듀서, 연극 감독인 안투아네트 토니 페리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트로피는 회전식 메달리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얼굴에 희극과 비극 가면을 각색한 모습이 그려져 있으며 주석 회전대가 달린 검은색 받침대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토니 어워드 규칙은 해당 시즌에만 적용되는 공식 문서, 미국 극장 윙 토니 어워드 규칙 및 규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토니 어워드는 텔레비전 부문의 에미 어워드, 음악 부문의 그래미 어워드, 영화 부문의 아카데미 어워드, 오스카와 동등한 뉴욕 연극 산업입니다. 네 개 부문을 모두 수상한 사람은 이지오티를 수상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토니 어워드는 영국의 로렌스 올리비에 어워드와 프랑스의 몰리에르 어워드와 동등한 미국의 어워드입니다. 토니 어워드가 수상자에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뉴욕시가 세계 일 위의 연극 사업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시에는 브로드웨이 극장이 마흔한 개 있습니다. 미국 연극계의 중심 허브는 브로드웨이, 오프 브로드웨이, 오프 오프 브로드웨이로 구분된 맨해튼입니다. 많은 영화 및 텔레비전 스타가 뉴욕 프로덕션에서 일하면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브로드웨이 극장은 타임스 스퀘어를 가로지르는 주요 도로인 브로드웨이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세계 최고의 영어 극장 중 하나로 때때로 그레이트 화이트 웨이라고도 불립니다. 대부분 맨해튼 미드타운 극장 지구에 있는 마흔한 개의 장소는 각각 최소 오백 석을 보유하고 있으며 브로드웨이 극장으로 분류됩니다. 이천십팔 십구 브로드웨이 극장 시즌은 총 관객 수 천사백팔십만 명과 총 수익 십팔억 삼천만 달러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으로 인해 폐쇄된 후 회복되어 이천이십이에서 이십삼 년 수익은 총 관객 수 천이백삼십만 명으로 십오억 팔천만 달러로 회복되었습니다. 토니상은 라이브 브로드웨이 극장의 우수성을 인정하며 맨해튼에서 매년 열리는 시상식에서 수여됩니다. 토니상 수상자는 모두 인증서와 상금만 받지만 명예, 업적, 지위의 상징도 받았습니다. 브로드웨이 극장이 할리우드 배우들의 요람이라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운이 좋다면 뉴요커로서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